짜잔! 새로 나온 옥수수깡 팝콘, 바나나킥 팝콘! 어떤 걸 먼저 먹어볼까요? 음, 옥수수 팝콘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물티슈.
꺄!
응? 이게 더 맛있다. 역시.
맛있어? 짜잔, 옥수수. 이번엔 바나나킥 팝콘을 먹어볼게요. 짜잔! 바나나 킥 팝콘. 두두두. 두두두두두두. 오. 먹어볼게. 음.
어때?
음.
어, 이거 언니 거.
오, 맛있어. 음. 진짜 그 바나나 킥 먹는 느낌인데 팝콘을 먹는 맛인가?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팝콘을 먹는데 바나나 맛이다. 대박. 팝콘을 먹고 있는데 바나나 맛이 나네요. 오, 대박. 신기, 신기. 신기합니다. 신기방기? 음. 음.
언니 이거 다 먹었어? 버렸다.
음.
다 먹었네.
바나나를 먹는데, 음. 음. 먹어봐. 팝콘을 먹는데 바나나 맛이 나지?
음, 음, 그렇네.
대박. 넥플릭스 볼 때는, 볼 때는 바나나 킥 팝콘!
바나나 팝콘.
꺄!